위암에 좋은 식품. 짜게 먹는 식습관이 위암 발병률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익히 알려진 내용인데요. 실제로 짠 음식을 즐기면 위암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있는 위염 발생 위험이 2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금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은 위암 발생률이 80%까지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와 있는데요. 특히 한국인에게 위암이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즐겨 먹는 찌개, 국, 김치, 젓갈 등에 들어있는 소금 때문에 짜게 먹는 식습관이 굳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를 개선할 수 있는 위암에 좋은 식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위는 음식물의 소화를 담당하는 장기로 위에서 나오는 위산과 위액 등의 성분이 음식물에 섞여 있는 각종 세균을 사멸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단백질을 녹이고 분해하여 원활한 소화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위는 음식물이 들어가면 투해까지 저장될 만큼 크기가 비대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잦은 공복감을 느끼지 않을 수 있게 만듭니다. 하지만 최근 한국인의 암 발병률 중에서는 위암이 꾸준히 1위를 차지하고 있어 위암에 좋은 식품 섭취로 식습관 개선을 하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식습관 외의 위암 원인을 살펴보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 만성 위축성 위염, 장이형성, 위소장 문합술 등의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감염될 경우 위암 발병 위험도가 2.8에서 6배 이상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만성 위축성 위염은 위암 위험도가 높은 병변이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석면, 철가루 먼지, 공해, 방사선, 흡연, 방부제, 농약, 산업폐기물 등에 자주 노출되는 환경적 요인에 놓여진 경우에도 위암의 위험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위암은 별도의 초기 증상이 없기 때문에 이 같은 위험 요인들을 잘 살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위암에 좋은 식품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마늘은 대표적인 항암식품으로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지에서 선정한 10가지 건강식품 중에 하나이며 48개 항암식품 중에서 첫 번째 음식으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특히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증식을 억제하여 위암 예방에 효과가 매우 뛰어난데요. 연구에 의하면 한 해 동안 마늘을 1.5kg 이상 먹은 사람이 먹지 않은 사람과 비교하면 위암 발생률이 절반으로 줄어들었다는 내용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위암에 좋은 식품 중에는 브로콜리, 양배추, 버섯 등의 음식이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 중에서 버섯에 함유된 베타글루칸 성분은 다당류의 일종으로 암세포의 증식과 재발을 억제하는 효과가 뛰어나며 이것 외에도 정상세포의 면역 기능을 활성화 및 혈당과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면역세포를 활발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유해한 세균 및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긍정적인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위암에 좋은 음식 잘 챙겨 건강을 지키세요.